안녕하세요. 아산 삼성반도체 정문 앞을 보고 계신데요. 오늘자로 2억 파격 인하된 투자가치 높은 상가주택 급매물 소개할게요. 자, 만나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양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 올려드린 상가주택을 매매가가 조절돼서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저번에 올렸을 때는 실투자금이 7억 정도가 됐었는데 매도인이라 이제 매매가 조절을 정말 잘해서 실투자금이 5억 초반이면 가능하게끔 저희가 가격 조절을 해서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삼성 반도체가 한 도보로 한 3분 정도의 거리가 있고요. 바로 배방역 쪽으로 가는 큰 도로가 있습니다. 수익률도 좋고 입지가 좋은 상가주택을 실투자금이 5억 초반에 계신 고객님들께서 매매하실 수 있는 좋은 찬스니까 오늘 영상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2011년도 건물이지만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수익률이 좋고 입지가 좋은 상가주택을 매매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 한번 눈여겨보세요. 삼성 반도체에서 메인 거리입니다. 그래서 코너에 있어서 위치가 정말 좋고요. 제 주차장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이제 뒤편이고요. 3대 정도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가가 되게 오래 장기 임대를 하고 계시는데요. 안에 화장실도 구비가 되어 있고 한 20평 정도가 됩니다. 여기 앞뒤로 주차가 있어요. 중복 주차지만 뒤에는 3대가 주차가 가능하고 여긴 4대가 가능한 주차 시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건물주께서 9억에 내놓으셨다가 이제 8억까지 내려오셨다가 지금은 7억 이제 중반, 초중반에 매매가가 가능해서 실투자금이 5억 초반에 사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수익률이 좋은 건물입니다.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4층으로 옥상에서 내려왔는데요. 4층은 투룸 2개다가 원룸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타일 컨디션도 그렇고 지금 방도 이렇게 화이트로 됐는데도 흠이 하나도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그 손님들이 이제 고객님들께서 오셔서 제일 첫 번째 건물을 보셨을 때 이제 문의 주신 게 2011년도 건물 맞아요 라는 말씀을 제일 많이 하셨어요. 그때는 제가 거듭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때는 처음 영상에 하실 때는 실투자금이 7억에서 지금 실투자금은 5억대로 내려왔습니다. 그게 포인트니까 집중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3층도 보시면 좀 내려왔는데요. 3층이 이제 4가구입니다. 투룸 한 가구에 원룸 이제 3가구가 돼 있는데요. 뭐 LED로 다 해놓으셨고, 이런데 보시면 지금 천장 하나하나 정말 이게 와, 정말 관리를 정말 잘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건물이거든요. 3층 보여드리고 2층으로 내려왔는데요. 2층은 원룸만 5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코너라서 그런지, 그리고 74평의 대지임에 불구하고 다른 원룸보다 정말 넓게 잘 나와서 임차인들이 지금 보시면, 그리고 또 사방팔방이 막히지 않은 건물이기 때문에 방마다 햇살이 좋아서 임대가 잘 되는 건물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일시적인 투룸이 지금 공실이어서 마침 오늘 이렇게 공실이 돼서 이제 찍게 됐는데요. 화장실도 이게 보시면 정말 흔히 말하는 사진빨이 아니고 정말 이렇게 영상 보시는 것처럼 정말 컨디션이 좋습니다. 또 식으로 된 투룸인데요. 3구로 되어 있는 가스레인지하고 그리고 중형 냉장고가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 컨디션도 보시면 정말 한번 바꾸신 것 같아요, 옵션을. 그래서 깔끔하고 새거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큰 방입니다. 정말 큰 사이즈고요. 에어컨까지 구비되어 있고 여기 남서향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작은 방입니다. 지금 작은 방인데 여기 보시면 바로 창문을 열면 이제 공원이 이렇게 보여서 임차인들이 정말 선호하는, 좋아하는 view를 갖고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이제 베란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곰팡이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이거 관리가 너무 잘 되는 거를 이제 영상으로도 보여주시는데요. 근데도 정말 깔끔합니다. 이런 먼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와, 방법잘 먼지 하나 없을 정도로 관리를 정말 잘 해놓으셨네요. 바닥 상태도 정말 양호합니다. 너무 갈라진 데도 하나도 없고 정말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 지금 방까지 다 소개시켜 드렸고요. 삼성반도체 위치에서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공실 없는 수익률이 좋은 상가주택이고요. 제가 한번 더 강조하자면 예전에는 실투자금이 7억이었다면 지금 5억이면 5억 초반이면 매매할 수 있는 위치 좋고 수익률 좋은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양소장한테 부담 없이 전화 한번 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